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인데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종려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했기 때문에 종려주일이라 합니다. 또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기념하기 위해 고난주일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다음 주일이 부활주일인데요. 어, 부활주일 전까지 어, 이 한 주간을 이제 고난주간이라고도, 어, 고난주간이라 하죠. 자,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어, 예수께서 제자 둘을 시켜 나귀를 끌고, 끌고 오라 하시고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께 환호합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혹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뒤에서 예수님을 따르며 소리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그런데 사람들이 겉옷이나 나뭇가지를 길에 펴고 종려 나뭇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치는 행동을 하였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먼저 종려 나뭇가지를 봅니다. 어, 당시 나뭇가지는 많이 있었을 텐데 어, 특정한 한 나무가지, 종려 나뭇가지를 흔듭니다. 더욱이 당시 예루살렘에는 종려나무가 없었거든요. 종려나무는 여리고와 같은 광야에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처럼 높은 지대에는 종려나무가 자랄 수 없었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일부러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여리고에서 종려나무가지를 꺾어 왔습니다. 그렇다면 종려나무가 뜻하는 바가 있겠죠. 종려나무는 도끼로 베어내고 불로 태워도 다시 싹이 자라는 강인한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종려나무는 유대인에게 최후의 승리 또 부활을 상징하며 절대 굴하지 않는 유대인들의 민족주의를 상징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뭇가지를 흔들며 환호했던 모습은 마치 우리가 일제강점기 시절 삼일 운동할 때 태극기를 흔든 것과도 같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동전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주 육십육 년에서 칠십삼 년에 일어난 로마에 대한 봉기에서 유대인들은 삼 년간 동전을 주조했거든요. 이 동전에 새겨넣은 문양이 바로 종려나무입니다. 그리고 로마가 유대인의 봉기를 진압하고 역시 동전을 주조했는데요. 여기에는 유대 민족주의의 상징인 종려나무, 그 밑에서 울고 있는 유대 여인, 그리고 종려나무보다 더 큰 로마 군인의 모습을 새겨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라틴어로 이렇게 글씨를 새겼어요. 유대 마침내 정복되다. 이처럼 종려나무는 유대 민족주의를 상징합니다. 또 사람들이 옷을 펴거나 나뭇가지를 길에 폈는데요. 이는 그 위를 걷거나 앉는 사람에 대한 존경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흔히 이스라엘의 즉위식에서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사람들이 예수가 누구냐 물을 때에 무리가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소개하는데요. 사실 이들은 단순한 선지자로 예수님께 환호한 것이 아닙니다. 이를 제자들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야고보와 요한이 어, 선생님께서 영광의 자리에 앉으실 때 저희를 하나는 선생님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어, 이렇게 부탁하였고, 나중에 이 소식을 들은 나머지 제자들이 화를 내며 또 누가 높으냐 다투던 제자들의 모습이 이를 어, 증명해 줍니다. 또 요한복음 육 장에서는 오병이어 사건 직후에 사람들이 예수를 억지로 임금으로 삼으려 하였다 기록하고 있죠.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뿐만 아니라 이러한 외국의 침략과 식민 지배는 이미 이스라엘의 오랜 일이었거든요. 그들이 겪는 박해와 또 가난으로 인한 배고픔과 어려움은 나날이 심해졌고, 이들은 그들을 구원해 줄 메시아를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왔습니다. 그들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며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예수님을 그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시아로 바라보았을 겁니다. 이는 분명 오늘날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예수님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로마로부터의 식민 지배에서 그들을 구원해줄 정치적인 예수, 곧 그들을 구원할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부를 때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구원해줄 왕으로서의 예수님께 환호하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이 이사야 육십이 장 그리고 육십이 장 십일 절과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인데요. 예수님은 구약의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이루심으로 어, 맞다, 내가 그 메시아다라고 밝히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바라는 것을 위해 예루살렘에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들이 생각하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고난받고 죽기 위해 오셨거든요. 우리가 오늘날 예수를 믿음으로 죄를 용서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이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가 예수께서 죽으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이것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어린 양으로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렇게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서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을 환호하던 사람들의 뜻이 서로 달랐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요. 우리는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 하는지 아니면 내 뜻에 예수님을 맞춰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이 그분이, 그분의 우리를 향한 뜻은 어디에 있을까? 네. 저를 포함해서 어, 교회에서 어, 강조하는 것은 뭐 기도, 예배, 뭐 헌금, 뭐 이런 것이겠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주일 성수하면서 어, 예배하는 일, 혹은 십일조를 정확하게 드리는 일, 어, 이런 것이 예수님의 뜻일까요? 물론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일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게 정말 핵심적인 예수님의 뜻일까?
생각해 보아야겠죠. 주님이 우리의 예배와 기도에 목말라서 우리에게 그러한 삶을 원하실까? 그렇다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은, 그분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키우신 목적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이 단지 희생 제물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셔야 했다면 굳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키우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직접 제자들을 지목하셨고 그들을 부르시고 가르치시고 훈련했습니다. 자, 왜일까요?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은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 지배로 인해서 또 가난과 여러 이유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일은 다만 가르치시며 본을 보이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임당하신 일뿐입니다. 예수께서 정치적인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더라도 이들을 외면하셔야 했을까요? 사랑과 평화에 예수께서 왜 이들의 평화를 지켜주지 않으셨을까요? 자, 이 답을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찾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 고난의 이유를 우리에게 본을 끼쳐 예수님의 자취를 따라오게 하시기 위함이라 합니다. 이는 몫에 관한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평화를 가져오는 일, 가난과 고난을 극복하는 일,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을 그들의 몫으로 남겨두신 것입니다. 자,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우리의 몫이 있습니다. 정의와 상식이 무너져가는, 가난과 소외와 고통의 자리가 늘어나는, 포악으로 신음하고 눈물 짓는 자리를 바라보는 우리에게 여전히 그 몫을 요구하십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몫을 남겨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 역시 부르셨고 가르치시고 우리의 몫을 바라고 계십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뜻이 아닐까요? 그러므로 오늘날 나에게 주어지는 몫이, 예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그 몫이 어떤 것인지에 관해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따라갈 예수님의 발자취가 무엇인지 말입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이란 우리의 삶을 말하는 것이죠. 예배가 중요하지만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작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목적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기독교인이 예배와 삶의 모습의 이중성을 보입니다. 우리가 예배와 삶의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우리가 다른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오셨는데 환호하는 사람들은 백마를 탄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마치 그처럼 오늘날 우리 역시 나귀 타신 예수님이 아니라 멋진 백마를 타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귀는 평화시에 타는 겁니다. 전쟁 시에는 말을 타죠. 그래서 그때 환호하던 사람들이 바라던 왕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라면 나귀가 아니라 백마와 같이 크고 멋진 말을 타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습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이유는 그가 섬김을 받으러 온 왕이 아니라 죽기까지 섬기려 하는 분으로 오신 것을 그의 낮아지심과 희생과 죽음까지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히 내가 믿고 싶은 예수만 믿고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을 그들의 왕으로 바라보며 환호했던 사람들처럼 우리 역시 그렇게 나에게 무언가를 이롭게 하며 어떤 이익을 주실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가 살면서 얻을 물질적인 것이 이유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오직 하나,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실 것은 구원이죠. 그리고 이것이면 충분한 것 아닐까요?
누가 높으냐 싸웠던 제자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변합니까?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만 빼고는 모두 고난의 길을 걷고 순교자의 길을 걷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예수를 믿어 물질적인 풍요와 성공을 얻는 것에만 몰두합니까? 자기들의 겉옷을 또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면서 예수님께 환호했던 사람들은 며칠 뒤에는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쳐대는 성난 군중으로 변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이유와도 같을 것입니다. 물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왜 배반했는지 관해서는 여러 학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중 가장 설득력 있는 것은 열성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며 이스라엘의 독립, 곧 새로운 왕국을 꿈꿨던 유다의 기대가 어긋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것은 어쩌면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넘기는 일과도 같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쳤던 사람과도 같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나만의 예수를 만들고 다른 예수를 믿는 일은 진짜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 의해 다시 고난받으며 십자가에 못 박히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위한 어린 양으로 대속제물이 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이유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라시며 본을 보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믿는다면, 그분을 통해 구원받는 것을 믿는다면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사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 길이 편한 길이든 고난의 길이든 말입니다.